안녕하세요, 탱튜브입니다. 벌써 올 한 해가 끝났습니다. 다들 이번 년에 계획한 목표들 잘 성취하셨습니까? 잘 됐다면 다행이지만 일단 저는 개망했습니다. <laughs> 이번 년에 잘 안 됐어도 다음 년에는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one step one step 꾸준히 밟아서 다들 목표 이루시길 바랍니다. 저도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 제 채널도 벌써 일 년이 조금 넘었네요. 일단 제 팀이 현역 첼시로 시작해서 벌써 이렇게 많은 팀을 하게 됐습니다. 제일 재밌게 했던 팀은 현역 첼시. 이거 이기기 쉽지 않을 겁니다. 이거 빼면 현역 맨유가 있겠네요. 나중엔 맨유도 다시 해보고 싶긴 합니다. 그리고 가끔 댓글을 보면 에프엠을 해달라는 분들이 계시더군요. 이번에 쉬면서 컨텐츠 고민도 많이 해보고 에프엠 또한 할인해서 해봤는데 두 번 사고 두 번 다 환불했습니다. 제가 하는 법만 잘 알면 괜찮은 컨텐츠가 될 것 같긴 한데 별로 재미를 못 느껴서 억지로는 못하겠다 싶어서 포기했습니다. 본가도 좀 해봤는데 이거 러쉬 모드 재밌긴 하더군요. 근데 제가 패드를 잘 못 쓰다 보니까 선수 키우기나 러쉬나 너무 부족한 느낌이 있어서 본가도 결국 포기했습니다. 뭔가 새로운 걸 보여주고 싶은 마음은 많은데 그러기가 뭔가 쉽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게임을 엄청 좋아하는 건 맞는데 축구 게임은 에프씨 온라인 이거 하나밖에 못합니다. 축구 게임 하다가 롤 한 판 때리고, 축구 게임 하다가 철권 한 판 때리고, 축구 게임 하다가 알지도 못하는 스팀 게임하고 이러면 관심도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축구라는 범위 내에서 컨텐츠를 생각 중이긴 한데 지금은 뭔가 떠오르는 게 없네요. 그래도 항상 생각 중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아무튼 다들 이천이십오 년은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꼭 목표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내일 올라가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